안녕하세요. 한국NLP 코칭센터에서 트레이너 과정 중에 있는 전채영이라고 합니다. 저에게 NLP는 놀이터이자 갑옷입니다. 저는 NLP 속에서 NLP를 가지고 노는데 그런 놀이의 끝에는 저에 대한 발견이 꼭 하나씩은 생기거든요. 그 발견은 내가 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나와 더 잘 지내게 해주고 그리고 때로는 나를 보호해주는 보호막이 되어주기도 하거든요. 제가 NLP를 통해서 가장 크게 변화한 점은 저의 존재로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감각을 일깨워 주었고 그 관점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고 있다는 점입니다. 저는 시선을 늘 먼 미래에 두고 그리고 그때 피어나는 불안감을 미래를 계획하고 또 열심히 실행하면서 잠재워 왔던 사람이거든요. 그런 저에게 NLP는 그 시선을 먼 미래에서 내 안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었고, 그래서 저는 저라는 사람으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, 감각을 되찾아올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이 제3회 NLP 컨퍼런스에 참석하셔야 되는 이유는요. 축약된 시간 속에서 여러 명의 NLP 전문가와 함께 NLP 속에서 놀고 즐기면서 성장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경험을 이만큼 혹은 굉장히 많이 <laughs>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또 나의 변화에 대한 궁금증, 그리고 어떤 누군가의 변화에 대한 궁금증, 혹은 NLP가 대체 뭐지? 라는 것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셨다면 그런 궁금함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여러분 제3회 NLP 컨퍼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